비록 경기에서 패배했지만 한국을 놀라게 한 호주 대표팀의 골키퍼가 손흥민, 32, 토트넘에게 대한 극찬을 퍼붓었다. 일본 매체 디앤서는 3일 호주의 골키퍼 매튜 라이언, 32, 아즈 알크마르, 이 아시안컵 8강에서 후반 페널티킥을 얻어낸 손흥민에 대해 좋은 선수는 그 순간을 노리고 있다고 말했다고 보도했다. 한국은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의 지도로 3일 새벽 0시 30분 한국 시간 카타르 알와크라의 알자누브 스타디움에서 개최된 호주와의 2023 아시아 축구연맹 AFC 카타르 아시안컵 8강에서 연장 120분 혈투 끝에 2-1 역전승을 거두었다. 이로써 한국은 대회 4강에 진출하게 되었고 다음 전투에서는 조별리그에서 한 번 겨룬 요르단과 맞붙게 된다. 두 팀은 조별리그에서 2-2로 비기며 미결 싸움을 남겼고 요르단은 8강에서 타지키스탄을 이기며 4강 진출을 확정했다. 전반 42분에 황인범, 즈베즈다, 이 한국 페널티박스 근처에서 실수를 저질러 호주가 크레이그 구쉰, 알와다의 발리 슈팅으로 선제골을 넣었다. 전후반 90분까지는 한국이 승리를 확신할 수 없는 상황이었고 라이언의 뛰어난 활약 덕분에 한국은 득점 기회를 이루어내지 못했다. 하지만 라이언은 부상으로 인해 안면 마스크를 착용하며 나왔지만 시야방해 없이 선방쇼를 펼쳤다. 특히 후반 추가 시간에는 호주의 수비가 무너지자 마지막까지 한국의 공격을 차단하며 호주에게 추격의 기회를 주지 않았다. 경기는 후반 추가 시간에 호주의 루이스 밀러, 히버니언 FC의 페널티킥으로 황희찬, 울버햄튼, 이 동점골을 허용하며 접전을 펼쳤고 연장 전반에는 호주의 파울로 손흥민에게 결승골을 내주며 2-1로 패배했다. 그러나 라이언은 경기 후 손흥민의 페널티킥에 대해 얼마만큼의 접촉이 있었는지는 모르겠다며도 훌륭한 선수는 그 순간을 노리고 있다. 패배 후에도 라이언은 상대팀에 대한 존중을 보여주며 자신들의 보완점을 언급했다. 판정을 뒤집는 건 어렵다고 손흥민의 기술을 칭찬했다. 라이언은 이날 경기까지 호주 대표팀 소속으로 91경기에 출전한 베테랑 골키퍼로 2015년 호주에서 열린 아시안컵 결승에서도 한국을 상대로 연장까지 120분 동안 한 골만 허용하며 모국의 우승을 이끌었다. EPL 브라이튼, 아스널, 스페인 라리가 레알 소시에다드에서의 뛰어난 활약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왔다.